자, 두산에너빌리티 계속해서 어, 횡보를 하고 있죠. 그런데 좀 아시다시피 옛날에 이럴 때 있었잖아요. 지금 이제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제 원전에 대한 이제 모멘텀이 이제 와야지 살아있는데, 우선은 지금 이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유럽에 가 있죠. 지금 이번 나토에서도 하는 게 이 에너지, 재생에너지 관련해서도 한번 얘기가 나왔어요. 그러면은 이제 가장 먼저 화두로 오른 게 이제 방산 쪽에 어 이제 방위산업 구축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그런 게 가장 먼저 나왔고, 그 다음에 추가로 우크라 재건. 다음이 뭐냐면은 이제 유럽에서 가장 지금 에너지난이 심각해요. 왜냐면은 이제 러시아가 지랄병을 하니까 뭐다 이제 가스, 천연가스 공급이 유럽에서 안 되기 때문에 또 플러스에 또 이제 얘들이 전기를 계속 만들어야 되잖아요, 유럽도. 근데 얘들은 솔직히 원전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이제 기후 위기 해가지고 화석연료도 이제 쓰면 안 되는 시기가 오니까, 그래서 원자력밖에 없는데 이 원전 하나만큼은 우리 넘버원이에요, 두산에너빌리티가. 그래서 조만간 진짜 여러분들 급등 나오기 전에 지금 이렇게 사, 싸게 살 수 있을 때 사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제가 볼 때는 이제 최소한으로 이만 이천 원까지 목표가를 잡고 놔둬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형 원전도 있지만 얘들이 이제 소형 원전 이런 거에 대한 거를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가 진짜 엄청나요. 이 기술만 하더라도. 그리고 얘들 또 뭐 있어요? 밑에 바로 두산 밥캣 또 있죠. 밥캣 지분가치 합치면은 두산에너빌리티는 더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지금 이제 소형 원전은 미국을 중심으로 하고 있고, 대형은 이제 저기 유럽 중심으로 어, 굴러가고 있죠. 미국에서도 이제 소형 원전이 어, 수주가 될 거고, 유럽에서도 대형 원전이 수주가 되는데 이걸 다 하고 있잖아요, 두산에너빌리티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어, 진짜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 또 이제 삼 분기부터 폴란드의 본계약 시작하죠. 폴란드가 정말로 돈 많이 쓰고 있어요. 방산 쪽도 마찬가지로 현대로템에 어, 좀 많이 수주시키고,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의 원전, 원전에 대한 게 이거 체코에 또 내년 상반기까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또 마무리되면은, 또 문제는 또 내년에도 대선이 또 티, 터키 같은 경우 끝나죠. 원전 확대를 위해서 이 영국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, 그리고 이 핀란드 후속 프로젝트도 지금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. 또 아랍도 마찬가지고. 원전 수주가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너무나도 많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인력 부족도 있고, 자 사람이 많아서 빨리 가서 사람들이 이걸 해야 되는데 너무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, 지금 고정적으로 있는 수주만 해도 두산에너빌리티는 진짜 삼만 원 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예요. 지금 우리나라에 대한 주식시장에 돈이 다 어디로 가 있어요, 여러분들? 다 이차전지로 가 있어요. 막 에코프로랑 막 등등 이렇게 해가지고. 그러니까 잠시적으로 안 들어오는데 거기 있는 돈이 팍 빠지면 어디로 간다?
이쪽으로 먼저 온다는 거예요. 정말로 중요하죠, 진짜 지금이. 또 뭐 대형 원전에서는 이제 한국과 단가 경쟁이 가능한 곳이 러시아인데, 이제 유럽에서 특히 나토에서는 이제 더 이상 러시아 거를 이제 수출 안 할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우리나라밖에 없다는 얘기예요. 맞잖아요. 기술력 되고 가격 경쟁력 있는 거는 러시아와 우리나라인데, 러시아는 이제 애들이 배제를 시킬 거란 말이에요. 당연히 그러면은 우리나라밖에 수주가 안 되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만큼 수주를 많이 받겠고 수혜를 엄청나게 입는다는 상황이에요. 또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소형 원전을 이제 생태계로 해서 육성할 전망이고, 거기에 또 하면은 이제 문제는 이 테마 형성이 제대로 되면요, 한 번 더 쏘는 거예요. 우리가 또 보통 주식을 할 때 돈을 뭐 번다고 표현하죠. 주식 투자를 해서 수익을 번다고 표현하는데, 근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로 수익을 보려면은 언제 진입을 해야 되냐 이거예요. 어, 우리가 언제 오를지는 정확히 예상이 안 돼요. 어차피. 그런데 문제는 두산에너빌리티는 시간만 지나면 알아서 오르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 여기서 안 사는 게 이상할 정도. 또 이번 연도 같은 경우가 매출액이 십팔 조입니다. 십팔 조예요. 십팔 조. 그리고 영업이익이 얼마예요? 일조 천억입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영업이익 대비하면은 너무나도 싸요, 진짜 두산에너빌리티 가격이 진짜. 내년은 또 어떻게 해요, 여러분들? 내년도 계속 늘어날 거고. 맞잖아요. 그런 걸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안 살 이유가 없죠. 또 원자력 시장 자체가 또 아니 왜 전 정권에서 이 탈원전을 해가지고 <laughs> 참 어이가 없는데 이제 탈원전 다시 취소하고 이제 원전 다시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분명히 얘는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. 문제는요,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목표가를 설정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목표가를. 그리고 혹시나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를 정확히 하면은 그대로 말아 올리면은 더 큰 수익으로가 나오겠죠. 이게 가장 중요한데 아직 이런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가이드를 다 못 잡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가이드라인을 준비해놨어요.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 대응 전략 자료집을 하나 만들어놨습니다. 제가 여기에 일 차, 이 차, 삼 차 목표가를 설정해놨고, 추가 매수, 추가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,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수익은 극대화시킬 수 있고 이렇게 리스크를 감소시킬 수 있는지, 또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. 수급. 이 수급이 가장 중요해요. 이 수급을 봤을 때 어, 이 동일한 수급이 그대로 붙으면은 이제 세력들이 바로 매집을 해서 주가가 급등하는 시기가 옵니다. 이 수급표 때문에라도 이걸 꼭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이 자료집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상단에 제 전화번호 오픈해 둘게요. 여기에 간단히 두산이라고 어, 간단히 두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여러분께 이제 이벤트를 하나 진행 중이에요. 이제 구독자 이벤트인데 어, 아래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이제 투자 교과서라고 간단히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요, 이제 제가 이렇게 실제로 판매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판매하고 있는데 어, 구매하신 분들의 후기가 상당히 좋아요. 보면은 또 여기 보면은 이제 예, 차트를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가, 그리고 재료 이런 게에서 제가 좀 여러분께 투자에 정말 도움이 되는 교과서를 하나 어, 지금 집필한 게 있는데 이걸 제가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어, 저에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투자 교과서라고 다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발송해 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. 자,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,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. 어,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, 어, 그때 살 걸, 그때 팔 걸, 어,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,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, 아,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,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. 어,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, 어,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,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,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, 자, 뭐가 없다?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. 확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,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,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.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. 그리고 또 큰 금액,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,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, 샀다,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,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. 그리고 아, 이건 모르겠다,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. 어, 진짜 뭐 오십만 원, 백만 원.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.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, 뭐 카카오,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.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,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. 다 좋대요. 아니, 다 좋대요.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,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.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? 카카오, 네이버 안 좋아요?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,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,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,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. 재미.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? 돈 버는 재미, 돈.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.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, 본성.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. 저도 인정합니다. 인간의 본성이거든요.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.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. 뭐가 옳다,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, 뭐 이만큼 클 거다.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, 언제 팔아야 되는데, <laughs> 그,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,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? 또 기다리다가 미쳐, 뭐 기다리다 물려, 그러다 팔면 올라가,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. 그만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? 딱 하나, 어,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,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. 대장주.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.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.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, 뭐 윈텍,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. <laughs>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. 매일매일 나고 있고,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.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, 진짜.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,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소액이죠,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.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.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. 작게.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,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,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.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. 막 이렇게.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, 나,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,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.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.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, 어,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린 게 어떤가. 그래서, 어, 단타의 신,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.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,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, 어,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, 어, 장이 아홉 시에 열리잖아요, 여러분들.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, 어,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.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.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. 수익이 나다 보면은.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, 어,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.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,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, 게-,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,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카-, 카톡방 있죠. 어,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, 여러분들. 단타의 신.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, 어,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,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. 어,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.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, 자, 단타방에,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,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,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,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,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, 어, 제가, 어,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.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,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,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, 어, 이런 것들이 돼요. 그건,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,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. 어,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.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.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. 스마트폰. 폰. 다들 이렇게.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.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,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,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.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. 평도 아주 좋습니다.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, 쉽고 간단하다 등등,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? 자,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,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, 이제 종목 발굴법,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, 어, 만들어둔 책이에요. 여기 워터마크, 자, 이제 티처 림 돼 있죠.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. <laughs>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, 어, 하시는 분들, 자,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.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, 어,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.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, 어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, 어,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